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임동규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건강과 안위를 응원합니다. 오 회 보셨습니까? 오 회에서 지금 제일 어, 눈여겨봐야 될 사항은 제가 봤을 때는 예, 투표 결과입니다. 이 주차 투표 결과 일 주차 비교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차 투표 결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일 위가 박서진 가수, 이 위가 예, 김용필 가수, 삼 위 안성훈 가수, 사 위가 박지현 가수, 오 위가 진혜성 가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일 주차랑 한번 좀 비교해 볼까요? 일 주차 일 위, 이 주차 일 위, 일 위, 일 위 박서진 가수 됐습니다. 네, 이 주차의 이 위 김용필 가수는 일 주차에서는 오 위에서 세 계단 올라와서 예, 이 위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삼 위 안성훈, 이 주차의 삼 위 안성훈 가수는 예, 일 주차 투표에서 사 위에서 삼 위로 한 계단 올라섰습니다. 예, 그리고 사 위 박지현 가수, 이 주차의 사 위 박지현 가수는 일 주차에서 예, 삼 위에서 사 위로 한 계단 예, 하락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주차의 진혜성 가수, 진혜성 가수는 일 주차에는 예, 탑 오, 오 위에 들지 못하였으나 예, 오 위권 안에 순위 진입하였습니다. 네, 의미가 있는 예, 우리가 투표 현황이지 않나. 이게 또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투표해 주셔서 얻은 결과이기 때문에 이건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예, 박서진 가수가 예, 일 주차, 이 주차, 이 주 연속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 이제 팀 미션 오디션이 먼저 예, 진행이 됐고요. 예심선 황민호 군이 있었던 예, 반장부는 이력서를 선곡해서 작은 척이면서 안정적이면서도 시원한 고음을 내뿜는 반장부는 귀여움까지 겸비한, 겸비해서 심사위원들을 홀렸습니다. 황민호 군은 음, 완벽한 완급조적으로 여유까지 보여주면서 노래 천재라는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이제 다음 라운드로 올라갈 합격자로 황민호 군이 발표돼 예, 반장부의 유일한 예, 합격자가 됐습니다. 일 대일 데스매치에도 황민호 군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두 번째 무대가 이제 샛별부가 등장을 했고요. 다양한 예, 아이디어로 연습에 연습을 반복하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예, 하루에 매일 열 시간씩 예, 열 시간씩 연습한 사랑사랑을 예, 선곡해 정말 한 사람이 무대를 하듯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줘서 흠잡을 곳이 없다는 평을 받아 예, 오라트를 받아서 전원 본선 이 차 라운드를 진출했죠. 아, 저도 어, 인상적인 무대였습니다. 아, 이제 그 다섯 분의 예, 팀워크가 정말 놀랍고 한, 한 사람이 부른 듯한 완벽한 팀워크였습니다. 세 번째 무대는 지난주부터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무대입니다. 지난주에 나오냐 안 나오냐 그래서 못 봤는데 이번 주에 보게 됐습니다. 지난주 기다렸던 현역 A 이 조가 등장했고요. 세미트롯 장르 영탁 가수의 신사답게를 선곡해서 화려한 퍼포먼스, 색다른 무대를 펼쳤으나 예, 개인 역량이 너무 뛰어나다 보니 개개인의 모습들이 더 강하게 아, 느껴졌다, 뭐 이런 평을 받으면서 열두 개의 하트를 받아 예, 강대웅 예, 가수만 합격자 명단에 올랐습니다. 박서진 가수 팬 입장에서는 되게 안타까운 부분이었죠. 어, 강대웅 가수만 합격에 올라서 이제 박서진 가수가 떨어지는 게 아니냐. 아, 지금 탈락의 위기에 놓였다. 예, 저희가 좀 이렇게 좀 생각해서 어떻게 되는 건가 되게 좀 궁금했습니다. 박서진 가수 이제 탈락 위기에는 놓였지만 타장르부의 길병민 가수 등과 함께 추가 합격하면서 예, 이렇게 기사 회생을 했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이 저 이제 라이브 방송하면서 이렇게 본 거는 <laughs> 또 박서진 가수는 또 오늘 나오냐 그랬는데 아마 다음 주에 일 대일 데스매치 다음 주에 나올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팀미션 라운드 진의 샛별부의 진욱 가수가 호명되어 그간 열심히 했던 피난 노력의 결실을 예, 맺었습니다. 본선 이 차 데스매치 첫 무대로 예, 하동근 가수 그리고 김용필 가수의 대결이 성사됐습니다. 하동근 가수의 현역의 힘으로 감동 짙은 무대를 보여줬고 김용필 가수는 연륜미를 보여주며 당신을 불러 여심뿐만 아니라 남심까지도 흔드는 낭만 가격의 면모를 다시 한번 발휘하며 십오 대 영의 완승을 좀 했습니다. 김용필 가수 너무 뭐 멋진 모습 또 멋진 목소리 데스매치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 그런데 저는 하동근 가수도 상당히 잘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좀 점수가 내가 한 사람밖에 못 주기 때문에 열다섯 번 중에서 한 사람밖에 못 주다 보니까 십오 대 영이라는 또 점수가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동근 우리 가수님도 어, 응원합니다. 김용필 가수님이 상당히 에, 지금 매력적인 무대를 연속해서 보여주는 건 사실이고요. 그것은 투표 결과만 봐도, 여러분들이 해주신 투표 결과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투표 결과에서 김용필 가수가 이 주차에 이 위, 예, 일 주차에서는 예, 김용필 가수 오 위, 또 그리고 이 주차에서는 이 위. 아우, 대단한 투표 점유율을 예, 보여주셨습니다. 두 번째 무대로 잘생겼는데 노래도 잘하고 매력도 넘치는 윤준엽 가수가 예, 사랑의 해결사로 여유 넘치는 무대 매너, 아, 여성들의 심쿵하게 하는 트롯 아이돌 같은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아, 윤준엽 가수 무대도 멋졌습니다. 십구 년차 아이돌 성민 가수는 무종을 선곡을 해서 정통 트로트의 승부수를 띄웠고, 진짜 전통 트로트로 반전 무대를 보여줘서 노력한 모습이 그대로 무대에 배어 나왔습니다. 성민 가수 무대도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연습을 되게 많이 하셨더라고요. 아, 너무 멋졌습니다. 퍼포먼스까지 완벽했던 윤준엽 가수, 그리고 트로트의 진심인 성민 가수의 무대 결과는 예, 십 대 오로 윤준엽 가수가 승리하였습니다. 세 번째 데스매치 대결로 재하 가수는 강렬한 고음으로 사랑을 부르며 기선제압을 했고, 진혜성 가수는 비나리를 선택해 전통 트로트의 깊은 맛을 제대로 보여줘. 트로트는 멋이 아니라 맛이지요. 십일 대 사로 다시 한번 재하 가수를 누르고 진혜성 가수가 승리하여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진혜성 가수 축하합니다. 일 대일 데스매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더 즐겁고 재밌는 매치를 볼 수 있고, 또 이런 경연 프로그램이요, 일 대일 데스매치가 상당히 어, 매력이 넘치는 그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오 회차, 그리고 다음 회차 육 회차까지, 아마 육 회차까지도 데스매치가 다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어, 보고 있고요. 어, 상당히 육 회차도 오 회차도 재밌었지만 또 육 회차도 이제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박서진 가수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지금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그거는 뭐 저희가 실제 예, 방송을 통해서 보고 예, 그거는 얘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예, 류동규 라이브 예, 미스터트롯 오 회 요약했고요. 아, 여러분하고 또 소통하는 방송, 예, 라이브 방송으로 또 진행이 되니까요. 다음 주에도 어, 미스터트롯 투 시작할 때 류동규 라이브와 함께 아, 미스터트롯 함께 보시면 더 내가 좋아하는 가수 네, 즐겁게 응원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류동규 라이브는 또 다음 주에 미스터트롯 시작할 때 시작을 하니까요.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유동규였습니다.
가능.